하하하하.
아, 아.
아, 이제 빈, 빈속을 달래러 먹자.
이하나, 아, 이제. 아, 어이구.
아우, 음, 아유,
옳지.
음.
꿀떡꿀떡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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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하하하하하.
아를 하고, 아,
아, 아야, 아니. 어, 아,
아, 아니, 아.
그렇지.
아유, 잘 먹네.
하하하하.
이하나, 너무 잘 먹네. 아, 아, 아 해야지. 아, 아,
하나, 아, 휴, 아, 그렇지.
아. 옳지.
옳지.
아유, 잘하네. 아유, 오, 아주 이쁘게 잘 먹어요.
음, 음.
아,
슈, 슈. 하나, 아.
아, 아, 아.
아,
어이구.
<laughs>
옳지. 엄청 잘 먹네.
아, 아, 아.
아이, 부딪혔다.
할머니가 너무 알을 많이 하지. 언제 벌릴지 모르게. 자, 이하나.
음.
어.
응, 그 밑에 뭐 있어?
<laughs>
자,
아, 아, 아 해야지.
아, 해봐.
맘마? 아. 지 발 만지고 있어.
밑에 뭐 있어?
지 발 만지고 있어.
너 긁지 말아라.
밑에,
아, 해. 아.
아.
이하나, 긁지 마. 그만 긁어.
아, 어이구, 세상에나.
아, 입을 그렇게 크게 벌렸어.
입을.
아이고, 입을 제비새끼 같아, 그냥.
음.
응, 하하.
<laughs>
삼키고, 또, 이하나.
아니야, 긁으면 너도 긁으려고 그러지.
냠냠냠.
아니야, 아니, 긁으면 안 돼.
아,
아, 아,
어.
아,
아, 아,
아.
네. <laughs> 밑에 뭐가 있어?
긁지 마, 이하나. 얘 화차.
다리가 있어.
아, 아,
아,
아.
아.
아, 옳지.
아휴, 잘 먹네.
아이고, 금방 다 먹었네.
<laughs>
아이고.
옳지.
이하나, 맛있지?
아.
어휴.
아빠가 코에 묻혔잖아.
어, 그래.
어이, 그래, 그래, 그래.
그래, 됐다.
아, 옳지.
아유, 아유.
너무 잘 먹어.
아유, 잘 먹네.
엄청 잘 먹어.
맛있어? 맛있어?
하하하하.
엄마가 맛있게 해줬어?
맛있지? 어?
아, 진짜 잘 먹어.
어이구.
엄마가 직접 다 해주지.
너무 잘 먹네.
<laughs>
아이고, 너도 맛있어? 어?
응? 맛있어? 맛있어.
슈.
쌀, 현미, 계란, 브로콜리, 단호박, 당근, 양배추.
음. 오,
이렇게 먹어요? 이렇게 먹는 거야?
엄마가 너가 만드느라 바쁘다.
맛있겠네. 그러게.
아, 아이,
아이고.
입이 안 들어왔어? 빨리 자야 되는데. 냠냠.
슈. 미안하.
아, 아,
아.
아,
아 해야지. 아. 아,
아,
오, 아이고야.
아이고, 잘 먹었네.
그렇지.
아이고, 야.
오, 우액, 우액.
물을 줘야 되는데.
아니, 알았다. 저거.
구역질했어?
아, 저 다,
너무 한꺼번에 넘어가서 그런가 보다.
음, 다 배워야 되는 반응이라 저런 것도. 음.
옳지. 다 먹었네, 이한이.
다
와, 다
아이고, 다 먹었네.
먹었네.
먹었다. 끝. 하하. 끝.
끝.